안녕하세요, 박하이입니다. 지난 한 주 세월호 참사 때문에 대한민국이 멈춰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뉴스를 보면서 너무 걱정되고 도와줄 수 없는 제 자신에게 답답함을 느끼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그것을 이용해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 정말 사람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네요. 뉴스에서 게스트로 초대되었던 한 정신과 교수님의 말로는 유가족들 외에도 이런 뉴스를 너무 오래 보고 있으면 우울증에 빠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고. 하지만 계속 뉴스를 확인할 수밖에 없었던 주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깊은 애도를 표하면서 이번 주 하이홀덤을 진행해 보도록 해볼게요. 유럽에서 역사적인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으로 이피티 메인 이벤트에서 두 번 우승한 선수가 나왔는데요. 이 선수가 여성 선수라는 것에 모두들 놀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타임엑스 마이크 맥도날드가 이 회 이피티 챔피언 타이틀을 가져갈 뻔했지만 아쉽게 이 위로 두 번째 우승을 놓쳤었는데 이번 이피티 시즌 텐의 산 리모 메인 이벤트에서 비키 코렌 미첼이 우승을 하면서 시즌 쓰리 런던 메인 이벤트 챔피언이었던 그녀가 처음으로 이피티의 이 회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Overcome that doubt and be the champion. So congratulations again on winning the second uh, main event title of your life. First person to do it. Congratulations, and we'll see you in Monte Carlo. Thank you very much.
임프로님이 프로 선수 활동을 시작하고 난 후 작년이 최악의 슬럼프였다라고 하셨어요.
<laughs> 네.
그 성적이 부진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생각을 했었는지 좀 알려주세요.
음, 제가 그렇게 뭐 오랜 시간 포커를 플레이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그동안 플레이를 해오면서 뭐 실력에 의한 것도 있지만 런이라는 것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 또 런이 좋을 때는 성적이 잘 나올 수도 있고 또 런이 안 좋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포커란 게 뭐 오 대오 싸움도 있고 preflop 올인이 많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거를 제가 뭐 넘기지 못할 경우에는 탈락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작년에 성적이 안 좋아서 저도 좀 스트레스도 많고 압박감도 심했었고, 어, 문제가 뭘까? 그러니까 스트레스보다도 왜 내가 성적을 못 낼까? 단순히 이건 런 문제가 아니라 내 플레이에 뭐가 문제가 있을까 하고 스스로 제 플레이에 대해서 되게 굉장히 많이 생각해보고 주변에 조언도 얻고 친구들한테 내 플레이에 뭐가 문제인 것 같니? 왜 내가 이렇게 성적을 못 낼까? 하고 스스로 이렇게 자아성찰? 계속 복귀하면서 그런 시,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었어요. 그러고 나서 올해 이렇게 대회 지금은 뭐 딥 런 했었고, 그래서 아무래도 저 자신 돌아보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서 꼭 그 성적이 부진하다고 그래서 그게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나 자신에 대해 돌아보는 시간도 가지고 또 다시 한번 일기심취해서 아, 내가 정말 포커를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다시 해봐야겠다.
음. 네.
이런 시간, 재충전의 시간? 예.
재충전의 시간.
네.
그때 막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그러셨어요.
예, 여행도 많이 다녔어요. 아무래도 포커가 안 되다 보니까 머리도 식히고 또 좀 약간 생각의 전환도 가질 필요를 느껴서 여행도 다니고 맛집. 저 맛집 찾아다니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먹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예, 보기, 예, 보기랑 다르게, 그러니까 많은 양을 먹지는 않는데 제가 한번 막 꽂히잖아요.
아, 말, 마르셨는데.
어떤 음식에. 아, 뭐 만약에 새벽 뭐 세 시에 막 떡볶이가 먹고 싶다.
음.
그럼 먹어야 돼요. 미쳐요, 저는. <laughs> 미쳐버려요. 그걸 먹어야 돼요. 그래서 맛집 많이 찾아다니고 막 인터넷에 막 블로그 같은 데 올라온 그런 유명한 집들 막 찾아서 돌아다니고 그런 시간 가졌었어요.
음. 음. 이번에 좋은 성적이 자신감 회복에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올해 대회 일정이 대충 어떻게 되시는지.
음, 일단 제일 빠르게는 지금 에이피피티 서울이 서울 워커힐 호텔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정말 불행하게도 예, 너무 아쉬운데 저는 참가를 못해요.
아쉬워.
대회장에는 제 포스터가 엄청 크게 걸려있다고 하는데 막상 저는 들어가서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요. 그냥 구경만 하고 응원만 할 뿐.
음.
그래서 다음 달에 마카오 에이피피티라고 에이피피티 제가 그 세부 우승했던 것 같은 그 에이피피티 시리즈 대회가 열려요. 그래서 오월 달에 그거 준비하고 있고 또 유월에는 에이피피티 마닐라가 열려요. 그래서 또 필리핀으로 넘어갈 생각이고 또 그 후에도 다른 대회 여러 대회들이 있는데 그건 뭐 차차 준비해야죠.
아. 음. 그럼 그렇게 대회를 나가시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 또 뭐 실력이 향상되기 위해서 특별히 하시는 그런 것들이 있나요? 방법?
음, 뭐 특별하다기보다 아무래도 포커 플레이어는 <clears throat> 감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꾸준히 평소에 제가 뭐 온라인도 하고 또 대회에 가서도 플레이를 하지만 감을 잃지 않으려고 온라인에서도 토너먼트도 하고 뭐 다른 링게임도 하고 그리고 또 음, 트렌드라는 게 있어요. 포커라는 게 계속 같은 스타일로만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제 스타일을 파악해버리고 또 남들이랑 똑같이 해서는 수익을 낼 수 없는 게 사실이잖아요, 뭐든지. 그래서 자꾸 새로운 방법, 어떻게 하면은 막 더 상대방을 열받게 할 수 있을까. <laughs> 그런 거 생각해보고.
아, 상대방을 막 열받게 하거나 뭔가 카리스마를 주기 위해서 막 대회 때 뭐 화장을 괜히 진하게 한다든지 막 이, 이런 특별한 그런 게 있나요, 혹시?
<laughs> 예, 예, 예. 음, 뭐 외적으로는 크게 없고요. 약간 그 표정이랄까?
<laughs> 도도하게?
<laughs> 아, 도도한가 보다 약간 그것 봐, 너 나한테 왜 그랬어? 이런 약간 <laughs> 약간 싸가지 없는.
네. 어, 거침이 없으세요, 아주.
그런 표정? 예.
음, 그러면 대회 나가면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많잖아요.
그쵸?
그럼 여자이기 때문에 좀, 좀 뭐라 그럴까, 무시를 한다거나 막 그런 적은 없었나요?
음, 예전에는 많았어요. 제가 프로가 된 후에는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음,
근데 예전에는 아무래도 여자 플레이어고 저도 또 이렇게 대회 오프라인 라, 라이브 경험이 많지 않아서 막 작은 실수들을 하면 남자 플레이어들이 굉장히 우습게 보고 또 가끔 이런 동양 사람 중에서는 여자한테 지는 걸 용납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음,
굉장히 막 억지로 이겨먹으려고 bluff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그런 사람 때문에 오히려 저는 뭐 thank you죠.
그렇죠.
예. <laughs> 저는 항상 좋은 걸 들고 있는걸요.
<laughs> 그럼요. 아니, 남자 플레이어들보다 여자가 플레이를 하면 이런 점이 더 좋다.
음, 일단은 어, 장단점이 있긴 한데요. 일장일단이 있는데 여자 플레이어가 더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남자들이 조금 여자 플레이어들을 예, 우습게 보는 대부분이 그래요.
우습게 보는 경우가 있는데 <laughs> 조심하시라고요.
<laughs> 우습게 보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자 플레이어들이 bluff를 잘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자 플레이어들이 bluff를 하면 좀 성공, 예, 성, 예, 성공률이 높은 경우도 있고.
간이 콩알 만하다. <laughs> 음,
그리고 아무래도 많은 주목을 받고 좀 친구들을 사귀는 데에 더 편리하죠. 아무래도 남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여자들한테 그래도 좀 더 매너 있고 잘해주니까요.
음. 아니, 아무나 그렇진 않아요.
<laughs>
얼굴이 돼야 <laughs> 그것도 가능한 거랍니다.
하이 씨가 대회장 가면은 정말 어.
아우, 주거니 받거니 아주 <laughs> 오늘 재밌는데요?
<laughs>
플레이를 하실 때 음악을 즐겨 들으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음악을 즐겨 들으시나요?
음, 장르 불, 장르 불문 없이 다 들어요. 막 한국 가요도 좋아하고 그리고 팝송 좋아하고 그리고 뭐 뉴에이지 음악 좋아하고 <laughs> 팝페라 좋아하고 다 들어요.
클럽 음악은 <laughs> 지금은 끄는 걸로.
아, 예전에는 좋아했었죠. <laughs> 지금은 <laughs> 네.
<laughs> 그렇다면 어, 임프로님의 이제 장기적인 목표 혹은 단기적인 목표? 목표들 좀 얘기해 주세요.
음, 전 뭐 그렇게 목표를 이렇게 음, 막 내가 꼭 이거를 우승하고 막 저걸 하고 막 이렇게 세우진 않아요.
음.
그냥 지금 제가 주어진 상황, 현실 그걸 그냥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너무 너무 막 악바리 같이 잘하려고 막 그렇게 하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서 뭐 그냥 슬렁슬렁 하지는 않고 그냥 내가 만족할 정도로 열심히 하는 거, 예. 그리고 어쨌건 포커 플레이어로서 좀 더 많은 대회 우승하는 거, 예.
음. 결혼 계획은 있으신가요?
해야겠죠.
오늘 여자 프로님을 만나니까 이 사적 흑심 질문 이런 걸 할 수가 없어.
해야죠.
<laughs> 자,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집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참 얼굴만큼이나 마음씨도 참 좋, 너무 털털하지 않아요, 여러분? 자, 앞으로 우리 임프로님이 앞으로도 더욱 좋은 성적 내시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 카메라 보시고요. 우리 홀클 회원분들 위해서 파이팅 한 번만 외쳐주세요.
네, 홀클 회원님들 배드런에도 꿋꿋하게 파이팅!
파이팅!
새로운 프로모션인 Weekly Hand Quiz와 Best Advice의 첫 당첨자들이 발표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핸드 퀴즈에서 밴디트님은 카드의 무늬까지 정확히 맞춰주었습니다. 하지만 무늬는 맞추지 못했지만 숫자는 맞춰주신 윤기웅님까지 정답자로 티켓을 받게 되었네요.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베스트 어드바이스의 당첨자는 엘리트 건달님이었습니다. 정말 긴 설명을 통해서 핸드 분석까지 완벽하게 해주셨던 글이 최고의 어드바이스로 당첨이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핸드 토론들이 더욱 활발해졌으면 좋겠어요. 목표를 달성하는 분들도 늘고 있지만 밀리언 챌린지는 여전히 계속해서 진행 중이니 모두 모두 도전해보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가능성이 작아지는 것은 알고 있지만 기적이 일어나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희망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왠지 남일 같지 않아서 더욱 마음이 무겁지만 홀덤 오빠들도 모두 그런 우울한 기분에 빠져드시면 위험하다고 하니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